아, 뭐 금라인데요? 아, 미친. 자, 일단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맞으면서 이제 고박하면서 방을 클리어하는 캐릭터인데, 아, 내가 좆됐다 이거. 아, 씨발. 아, 이게 맞아? 아, 아, 씨발, 어제 끊겼는데 또 끊기겠네. 아. 아, 근데 이거 다모로는 이거 그거 해야겠다. 이거 다모로는 그거 게임 키면은 여러분들 그거 해야겠어요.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손 무조건 손 풀고 해야겠다 이거. 어, 왜냐면 에델론도 내가 극초반에 실수가 많이 나오잖아. 어, 에델론도 그 첫판 이슈 많이 생기는데 이거 잠깐만, 일단 체스트니까 템 잘 뜨면 이십 분 것도 되긴 하거든요. 얘가 또 스킴 캐기도 해서 그냥 다모가 아예 그냥 아, 빌어야지 뭐. 예. 어, 밑에 좋아. 여기 때 찍어줘서 무적 터지면 안 되냐? 아, 일단 또 끊겼네요. 예. 아, 근데 얘한테 밑에는 코어긴 해. 밴드 데미지. 데미지도 좋습니다. 저 휘두르는 게 퍼뎀이기 때문에. 아, 정말 예, 또 끊겨버리네요 이거. 아, 근데 이것도 경험치야. 어, 손을 앞으로 무조건 풀고 하라는 경험치. 어, 심장이다. 아, 근데 이거 끊긴다고? 예, 이게 왜 사기냐면은 이러면 피격점이 심장으로 바뀌는데 이러면 몸빵이 이거 완전 사기예요. 이거 보세요. 피격 안 받고 알트 막 달리네 조건을 채울 수도 있고 심장 자체에 몸빵 데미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 냉정하게 갓헤드랑 불신보다 좋아요. 예. 어, 이거 speedrun 맞긴 한데 다모가 가끔 이십 분 넘어도 안 찍을 때 있잖아. 근데 평균 십사 분인데 이 평균의 법칙을 넘기진 않거든요. 이 다모 씹새끼가. 아, 이게 또 이거 알트막 달린 휘두르는 거는 피격시에 발동되는 게 아니라 그냥 주변에 있으면 이런 식으로 터져서, 게다가 이런 또 심장이 사귄 이유가 몸빵 데미지, 뭐 캐릭터에게 몸빵 데미지 두 칸이 추가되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템이에요. 제가 냉정하게 갓헤드 불신보다 좋습니다. 예. 아, 없네.
네, 신피 막혔습니다. 신피 리펜 오면서 막혔어요. 너무 사기여서. 신피는 애초에 그리고 또 말이 안 되는 조합이긴 했어요. 예, 신피뿐만 아니라 그 김피? 피격시 하트? 이거 냉정하게 나 지금 지금 스펙으로도 깰 수 있거든? 이거 여러분들? 지금? 알트막달은 지금 로또 중에서도 말도 안 되는 상로또판이거든요 이거? 잠깐만, 열쇠 한 개? 아, 이거 서치는 나 아직 기부기기 살아있지? 아, 이거 스피드만 나오면 좋은데 스피드? 빼라나. 게다가 루트 체스트야. 아, 이거 상점 아, 가기도 그렇네. 미쳤죠 여러분들 이거? 예. 헉, 불거다. 예, 맞으면 스피드랑 연사 증가인데 연사는 의미 없고 이러면 스피드 max라서. 아, 진짜 이거 다모야 이거 한 번만 안 되냐? 내가 진짜 완전 초, 완전 극초반에 맞긴 했는데 다모야 진짜 한 번만 한 십오 분만 버텨주면 안 되냐? 게임 시간 이거 십오 분 컷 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다모쿤 한 번만 제발. 아, 일단 맞아야죠. 예. 이거 헌혈도 공짜라서 안 돼요. 아, 이거 맞아야 되는데 맞기가 힘드네 씨.
닥터는 솔직히 모르겠어. 나도 좋은지. 예. 맥도 안전하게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개잘 열린다. 종양 두 발 더 나가나? 몰라, 그냥 가. 맞자 이거. 좋다. 사실 데드아이 저 데미지 증가는 지금 큰 의미는 없어 보이거든요? 예, 일단은 그래도 공격 데드아이 full stack 가지고 하나 둘. 여기서 이제 노터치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됐다. 어차피 마지막 상점 느낌 같거든? 액티브 두 번 써주는 거? 존나 잘 먹었다. 뱀지 팔로 팔이 두, 액티브 두 번 써줘. 와, 이 판 진짜 이거 너, 야, 진짜 비벼지고 있거든. 이러면은 이거? 이거 너무 커 이거. 팔 엔딩도 가능해. 맥조, 맥조, 피맥 있어야 돼. 카드? 체스트 실수하지 말고.
어? 치북! 와, 이게 없다고? 잠깐만, 액티브 두 번 써지는데 이거 방 클리어는 어차피 좀 괜찮거든요? 아, 뭐가 좋을까? 액티브 두 번 써지는 거. 배리어? 데미지 팔. 찍히는 것까지 감안하면은 배리어가 딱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색색 의미 없나 얘? 그걸 모르겠네. 카베털은 액티브 두 번 써지는 거라 무적시간 이십 초예요. 사실 구 볼트가 더 필요하긴 하거든요. 예. 배리어는 구 볼트가 더 좋아요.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배터리나 배터리가 더 좋긴 한데 원래 timed는 그 뭐냐 구 볼트가 일 티어입니다. 예. 그거는 결과론이야. 오히려 그거 버텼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 시간 때문에 시킬 수도 있어. 어. 뭐 나쁘지 않은 훈수긴 하네요. 예. 아이고, 반대로 했다. 에. 체스트죠? 어, 사각? 아, 근데 이거 먹은 게 많이 없다. 왜냐면 사각으로 부활 나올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구 분? 아... 먹은 게 너무 없어. 어, 스킵을 너무 하고 와서. 이거는 부활 노리는 것보다 근데 여기서 지금 쇼부를 하나 가능한 게 뭐냐면 좀 결과론이긴 한데 여기가 큰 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웨이브가 두 칸씩 차요. 근데 배려 한 번 쓰면 이십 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쭉 무-, 여기 쭉 무적으로 돌아. 어? 여기 쭉 무적으로 돌거든? 그치? 여기서 만약에 돌다가 무적 시간 안에, 예. 그래서 한 이백 초 버틴단 말이야, 여기서. 다모 형님이 찍어주면은 굉장히 좋아. 근데 만약에 마지막에 후반에 가서 어, 결국 이제 아슬아슬하게 찍혀서 죽으면 또 이제 그게 또 아쉬워질 수도 있다는 소리죠. 결과론이에요, 사실. 예. 이백 초라. 예, 이거 뭐 언제 찍을지 모르니까. 이거 뭐 사실 결과론 중에 결과론 중에 결과론의 결과론이라서. 그리고 저거 대장균 좋을라나? 대장균이 몬스터랑 캐릭터랑 부딪히면 똥 되는데 저거 심장이랑 합쳐지면은
평범한 시청자 신규 회원.
저거 하트도 나오나요? 대장균? 아, 하트는 안 나와도 심장으로 하면 되겠다. 그러면 대장균, 아, 겸, 그래, 대장균 겸사겸사 먹으면서, 어, 이렇게 하고 데미지 먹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예, 무한쿨. 이러면 이십 초 동안 유지됩니다. 예. 하지만 대장균 겸사겸사 있어도 좋고, 어, 딜 세다. 이게 주-, 무지성으로 써줘도 돼요. 어차피 배려 시간 중첩되니까. 예. 대장균의 효과는 이제 부딪힌 몹이 똥으로 바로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시너지가 있는 게 베들레헴 똥 있어서 이거 금, 빛똥으로 나오지 않나? 배려 살짝 텀 비네. 예. 아, 그건 안 되네. 이십 초긴 한데 살짝 이렇게 텀이 있네요. 예, 아무래도 웨이브를 두 칸 돌아야 되니까. 아, 이러고 마지막에 찍히면은 이거 <laughs> 씨, 결국 결과론으로 돌아서, 야, 이 정도면은, 아, 근데 모르겠다. 이거 사실 결과론이야, 무조건. 어, 결과론 of 결과론이라 어떤 상황이 나와도 찍히면 솔직히 그냥 뭐 졸라 잘한 거고, 이것 때문에 못 깬 거면은 어, 사실 그 초안에 맞은 내 자신을 원망해야 되는 거고. 아, 졸라 안 찍는다. 어, 참 알다가도 모를 이 다모. 예. 이게 일 프레임마다 시도를 하니까.
너무 빨리 돌기 시작한 것 같다고요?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 어차피 다 못 찍는 건 랜덤인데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 이게 이십 퍼센트 확률로 무적인데 이거 막아주냐 혹시? 일단은 그냥 차라리 빨리 도는 게 나았겠네요. 이 정도면. 예. 한 몇 분 썼죠? 아, 이거 닥터 자해 용도로 먹었어야 됐는데. 아, 대박. 어, 나이스. 대박. 대박. 야, 근데 하트 안 나오는데 대신? 뭐 하트는 뭐 어차피 이걸로 치면 되니까. 예. 좋다, 서치. 이거 시간 돈만큼 다모가, 아, 그러니까 똥장이 저작을 해주진 않을 거야. 어. 게다가 카베털이라 이거 피 네 칸 차네? 좋다, 풀맵이네. 얘가 휘두르는 게 사거리 받아서 샤스 받았었네? 러스트. 아, 이거 어디서 맞아 이거. 나이스. 일 박. 다행이다. 배다이 안 풀렸다. 아, 시간 밑에 오더블유는 뭐냐고요? 그러니까 어우! 너무 많이 맞았다고요. 예.
아, 풀 맵. 어찌 다음 스테이지부터 비방 두 개. 연결고리가 나올 수도 있어. 확실한 건 똥이 시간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진 않았어요. 예. 체스트를 돈 게 그러니까 시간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진 않았어. 추가적으로 안 도는 게 나았다는 소리지. 오히려 그리고 지금 맞기도 힘들어지고 있어요. 예, 얘는 수녀나 콘센트 하나만 있어도 화클이에요. 아, 제발. 아, 다머신 부탁합니다. 제발 저에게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착하게 살겠습니다. 와, 나 칼 돌아가는 거 코즈믹 호러 그 자체다. 와, 우주적 공포. 어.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일 박. 피도 신경 쓰면서 맞아 죽을 수도 있어. 이 박. 삼 박. 아, 뭐야. 아, 아, 씨발, 러쉬는 괜히 돌았다, 이거. 이러면. 아. 아, 씨발, 어제 끊겼는데. 아, 족같다, 진짜. 다모로. 이거 다모론 이거 앞으로 무조건 손풀기 하고 합니다. 이거 손풀기 해야 돼. 첫판 이슈 개심하다, 이거. 애들런에서도 첫판 개심한데, 아. 아. 아, 근데 이거 제가 지금 배려 계속 안 쓰고 있었던